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이번 영상은 재밌는 걸 갖고 왔는데요. 제가 램 온도 테스트를 좀 해봤어요. 어떻게 테스트를 했냐면은 총 4개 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순정 상태랑 그 다음에 장우 방열판, 국내에서 많이 팔리는 거죠. DDR5 방열판으로서 많이 판매되는 장우 방열판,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좋은 방열판이라고 유명한 드라군 방열판, 이거 요새 구할 수가 없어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중고 가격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좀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되는 Kim Doole 방열판이라고 있어요. 이 Kim Doole가 명칭이 Kim Doole, 이게 진짜 이름이 이래요. 이름이 이런데 국내 게 아닙니다. 김씨가 <laughs> 만든 게 아니에요. 김씨가 만든 게 아니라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보시다시피 장우 방열판은 이렇게 국내에서 판매가 되는 방열판입니다. 판매가 되는 방열판이고, 그 다음에 드라군 방열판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이제 시중에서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거의 중고 장터에서 막 10만 넘게 거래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Kim Doole 방열판이라고 알리에서 판매 중입니다. Kim Doole라는 판매자 채널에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기 흐름이 메모리 스틱 위쪽에 이렇게 흐를 수 있게 된 방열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구매를 좀 해서 성능 테스트를 좀 해봤어요. 좀 궁금하신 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냥 뭐 보기에는 딱 이렇습니다. 지금 드라군 방열판의 대체품을 사람들이 많이 찾았어요. 이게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그거에 좋은 대안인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처음에는 뭐 이렇게 돌려봤는데 막 돌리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온도에 따른 변화가 너무 커서, 온도라고 하는 거는 상온 얘기하는 겁니다. 상온 온도에 따라서 미세하게 차이도 심하게 나고, 그 다음에 테스트하는 환경에 따라서 상온이 계속 변하잖아요. 낮에 테스트하는 거랑 밤에 테스트하는 거랑 또 다르고, 그 다음에 밤에 테스트하는 거랑 뭐 새벽에 잠깐만 지나도 온도가 팍팍팍 오르고 그러더라고요. 아침에 해 뜨면서 온도 막 바뀌고. 그래서 제가 이거 계속 돌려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각 잡고 테스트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이렇게 그냥 남겨만 놓은 거고 실질적으로 보여드릴 건 이거예요. 이건 어떻게 테스트 했냐면은 에어컨을 드디어 제 방에서 에어컨을 켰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으로 밀폐 상태에서, 밀폐라고 하면은 창문 닫고 방문 닫고 한정된 공간 안에서 에어컨으로 온도를 먼저 다운시켜서 온도를 낮춘 다음에 온도를 28도 이하로 낮추고 28도를 기준으로 잡았어요. 28도 이하로 낮춘 다음에 다시 그거를 시네벤치를 돌려서, 제가 녹화용 PC가 인텔이에요. 1300K라서 방온도 올리기 좋습니다. 이걸로 시네벤치를 돌려요. 그럼 온도가 다시 살금살금 오르거든요. 그래서 다 돌리다가 28도를 되는, 제 방에 있는 온도계가 28도 되는 순간에 시네벤치 종료하고, 그러고 나서 TM5를 돌려서 한 10분 정도, 10분 좀 되지 못하게 측정을 한 겁니다. 정확한 세팅은 TM5 Absolute New 세팅의 퍼센테이지로 한 800% 정도 돌렸고요. 800% 정도 일주기를 기준으로 돌렸고, 일주기가 보통 8에서 9분 정도 돌아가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온도가 완만하게 나오는 순간이 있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온도가 측정 기간 중에 요 시점에서 시작한 겁니다. 요 시점에서 시작해서 온도가 쭉 오르다가 어느 정도 한계 지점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거의 변화가 없다가 끝나는 순간 쭉 떨어지죠. 떨어지는 것까지 제가 측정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아, 이 영상이 아니라 이 스크린샷을 보시면 2라고 붙은 것들이 이제 두 번째로 제대로 각 잡고 측정한 거고, 요거는 온도 통제를 확실히 했어요. 온도 통제를 확실히 해서 돌린 거니까 모두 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TM5를 돌리고, 그 다음에 TM5가 끝나고 나서도 온도가 떨어지는 것까지 같이 보기 위해서 앞에서 한 틱 정도, 이 정도 공간이 됐을 때 스크린샷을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다 돌아간 이후에, 이 한 주기 다 돌아간 이후에 온도가 떨어지는 그래프까지 같이 좀 보겠습니다. 세팅은 보시다시피 6000에 cl30, 36 세팅에 Low Latency High Bandwidth 옵션을 적용한 상태에서 돌렸고요. 그 다음에 램은 하나만 썼습니다. 딱 한 개. 여러 개 쓰면은 조금 방해가 될까봐 딱 하나만 꽂아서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테스트하기 전에 시간 초기화하고 나서 시간과 온도 초기화 모두 이거 한번 누르면 초기화 돼요. Hardware info에서 이걸 누르면 초기화가 되니까 이걸 누르면 온도랑 시간이랑 모두 센서 값이 초기화 되면서 이거 돌리는 순간부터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볼게요.
자, 순정 상태부터 볼 건데, 순정 상태는 보시다시피 최소 온도가 31.3도, 요 구간이 31.3도입니다. 이게 처음에 장착했을 때 온도가 좀 낮게 잡힐 수가 있으나 제가 그것까지 다 통제를 했어요. 그래서 장착하고 나서 좀 지나간 상태에서 지금 실내 방온도가 28도 되는 지점에서 온도가 31.3도입니다. 31.3도에서 온도가 점진적으로 오르다가 마지막으로 42.5도까지 올라가요. 온도가 42.5도까지 올라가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이 전체 그래프 크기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보시면 되는데, 아무튼 떨어지는 시간만큼 기다렸을 때 떨어지는 게 32.3도까지 이렇게 떨어지죠. 더 기다리면 더 떨어질 겁니다만 그래프가 좀 길이가 좀 짧았습니다. 좀 대기하는 시간까지 고려를 해서 떨어뜨린 건데, 아무튼 이 정도 기다리면 32.3도로 떨어지는 순정 상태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아, 중요한 게 있는데 지금 이 순정 상태는 오픈 케이스 상태입니다. 그래서 순정 상태 쿨링이 꽤 괜찮아요. 오픈 상태에서 메모리 순정 상태 쿨링이 꽤 괜찮습니다. 예전부터 그랬어요. 그런데 조금 이번에 테스트해보고 느낀 거가 뭐냐면, 자, 이걸 일단 그대로 두고요. 자, sweet spot을 얹었어요. Sweet spot을 얹었는데, 자, 순정 상태에서 sweet spot을 얹었는데 보시다시피 최소 온도 31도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요 위에서 차이가 나는 거는 온도 편차가 생겨서 그래요. 이거 테스트하고 나서 이거 테스트할 때 뭐 제가 좀 대기 타면서 온도가 변하고 뭐 그래서 뭐 이 정도 차이가 발생을 한 것 같긴 한데, 뭐 이게 0이 나왔길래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었고, 어쨌든 테스트를 해보니 실질적으로 같은 온도 조건을 만들었을 때는 지금 0.3 정도 차이 나죠. 거의 오차범위입니다. 이 한 틱이 0.3씩 움직여요. 하드웨어 info에서. 하드웨어 info에서 0.3씩 움직이기 때문에 한 틱 정도 바뀐 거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오차범위라고 볼 수도 있을 정도로 순정 상태에서는 sweet spot을 얹었을 때 최소 온도 값의 변화가 없었고요. 그 다음 최대 온도도 42도까지 올라갔습니다.
42도, 그 다음에 기다리니까 32.5도까지 떨어졌어요. TM5는 조건에 따라서 조금 다른 시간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제가 테스트한 거는 최대 온도를 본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몇 분 걸리냐 상관없이 위에서 보시면 그래프가 여기서 지금 42도를 유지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42도를 유지한 그래프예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서 종료되고 나서 쭉 다시 감소가 됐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얘랑 얘랑 차이가 0.3밖에 안 나고 얘랑 얘랑 차이가 0.5밖에 안 나고 얘랑 얘랑 차이가 0.2밖에 안 나는데 심지어 얘가 더 낫죠. 이 상온이 그리고 순정 상태에서는 보시다시피 이걸 돌리면은 지금 방이 밀폐 상태고 통풍이 안 되는 상태에서 돌렸기 때문에 에어컨은 껐어요. 측정할 때 에어컨 끄고 대기를 하다가 28도 맞춘 다음에 그냥 에어컨을 냉방에서 제습으로 바꿨습니다. 이전에 제습으로 바꾸고 나서 돌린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온도가 올라요. 그 다음에 이거 다 끝나고 측정 끝나고 나서 다시 에어컨을 냉방으로 바꾸고 껐다는 표현이 애매하긴 하네요. 냉방으로 바꾸고 다시 28도 이하로 맞춘 다음에 다시 시네벤치로 28도를 맞추고 나서 에어컨을 다시 제습으로 돌린 상태에서 또 대기를 탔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통제된 환경에서는 이게 거의 비슷하죠. 지금 얘랑 얘랑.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통제된 상태에서는 순정 상태에서 sweet spot 얹는 게 도움이 안 되는구나. <laughs> 저도 몰랐습니다. 저 순정 상태에서 sweet spot 계속 얹어서 테스트하고 있었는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이거랑 이거랑 차를 계산한 거고요. 0.3밖에 차이가 안 난다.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이거 빼기 이거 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올라나? 그쵸, 나오죠. 이거 빼기 이걸 했더니 최대 11.2도 정도 차이가 났고, sweet spot을 걸었을 때는 최대 11도 정도 차이가 났어요. 그 다음에 열이 떨어진 거, 이거는 여기서 요거 뺀 겁니다. 그래서 열이 한 10.2도 정도 떨어지고 여기서는 9.5도 정도 떨어졌어요. 이 열이 떨어지는 거는 그 상온 상태의 온도랑 이게 온도 차이가 심하면 더 빨리 떨어집니다. 그래서 상온 온도랑 격차가 크기 때문에 열이 잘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좀 두드러진 게, 자, 이번에는 장우 방열판을 좀 볼 건데요.
자, 순정 상태 거랑 좀 같이 볼게요. 지금 그래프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프 보시면 이제 그래프로 순정 상태에서는 빠르게 오른 다음에 유지가 되다가 빠르게 내려가죠. 반대로 방열판을 끼게 되면 이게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긴 시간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가게 돼요. 이 sweet spot 영상이네. 잠깐만요. 이걸로 할게요. 보시다시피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완만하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온도가 순정 상태에서는 빨리 최대치에 도달한다면은 방열판을 하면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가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적혀있는데 최대 온도 어때요? <laughs> 최대 온도 어때요? 제대로 측정한 겁니다. <laughs> 진짜로. 여기 위에도 보세요. 두 번 돌린 거예요. 이때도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온도 통제된 상태에서 돌린 건데, 보시다시피 최저 온도 32도, 28도, 상온 28도에서 최저 온도 32도 정도 나왔고요. 오히려 더 높죠. 높이 잡혔고, 그 다음에 최대 온도란다. 최저 온도 32도, 그다음 최대 온도 44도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방열판만 끼우는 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예를 들어 한 요 정도만 돌린다. 내가 메모리를 요 정도만 쓸 거야. 그러면은 요 정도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겠죠. 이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순정 상태의 온도보다는 낮을 거예요. 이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 순정 상태 온도보다 훨씬 낮을 건데, 훨씬 정도 아니 미세하게 낮죠. 미세하게 낮을 건데, 근데 최대 온도로 장기 노출 상태에서는 오히려 온도가 더 올라가는, 온도를 방열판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머금고 있어요, 방열판이. 그래서 방열판을 하는 거는 일단 보시다시피 장우 방열판이 국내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방열판이고, 그나마 다른 뭐 DDR5 방열판 중에는 성능 괜찮다고 하는 앤데도 불구하고, 이게 in case 상태에서는 좀 말이 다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픈 케이스 상태에서는 오픈 케이스의 순정 상태가 워낙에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떨어져서 오히려 또 온도가 이거 떨어진 온도조차도 보시다시피 천천히 떨어지니까 온도조차도 높은 겁니다. 34.8도까지. 보시다시피 방열판만 하는 거는 그렇게 권장하진 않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방열판들도 비슷해요. 열을 계속 안으로 머금고 있기 때문에 되게 좀 뭐랄까 천천히 올라가봤자 이게 열이 천천히 올라가봤자 열이 안 빠지면요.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배틀그라운드를 해요. 그러면 막 열이 올라가다가 이제 좀 쉴 때 되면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올라갈 때를 대비해서 좀 내려가 줘야 되는데 온도가 안 내려가잖아요. 온도가 안 내려간 상태에서 다시 또 열을 받아버리면 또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sweet spot을 해주는 걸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온도가 조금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그래프가 나오죠. 근데 마찬가지로 이 방열판, 장우 방열판 자체가 열기를 계속 머금고 있기 때문에 전 면적을 잘 식혀주지 않으면은 어찌됐던 얘도 온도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32도에서 31.3도까지 떨어졌고요. 거의 얘랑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오긴 했네. 바람을 쐬주니까. 그 다음에 얘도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열판을 꼈는데 오히려 성능이 순정 상태보다 좀 더 높은 상태가 나왔죠. 어쨌든 방열판을 낄 거면은 sweet spot을 해줘야 되는 거고, 사실상 순정 상태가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픈 케이스라서 생각보다 잘 나온 겁니다. 공기 흐름이 워낙에 원활하게 돼서 in case 상태에선 조금 얘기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sweet spot은 제 생각에는 해주는 게 좋다. 그래서 순정 상태에서 sweet spot 하는 거랑 방열판 하는 거랑 뭐가 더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이 두 개를 비교하고 물어보면 전 당연히 요거 추천해요. 사실 지금 얘랑 얘랑 별 차이가 없지만 얘랑 이거 차이를 보시다시피 sweet spot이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오히려 방열판을 꼈을 때 더 온도가 높게 나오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일단은 드라군 방열판 먼저 볼게요. 이거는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드라군 방열판은 이렇게 순정 상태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그래프가 굉장히 완만하게 올라가요. 굉장히 완만하게 올라왔다가 굉장히 완만하게 떨어지죠. 장우 방열판으로 한 것도 보시면은 그래프가 전반적으로 조금 아래쪽으로 온도가 이제 덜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얘랑 얘랑 비교할 때보다 온도, 아예 꺼버렸구나 내가.
그래서 이 온도를 보시면은 드라군 방열판은 31.5도 정도. 아, 써멀 패드 얘기를 안 했구나. 써멀 패드는 그냥 있는 거 썼습니다. 있는 거 썼는데 드라군 방열판이 생각보다 엄청날 줄 알았는데 28도 정도에서 대기를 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온도가 안 내려가요. 왜 그럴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써멀 패드가 조금 안 좋아서 그럴까. 이 드라군 방열판이 써멀 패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써멀 패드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충분히 면적이 닿도록 제가 조치를 하긴 했는데, 이게 드라군 방열판이 DDR5 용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DDR4 용도로 나온 방열판이 조금 다 덮질 못하고 있습니다. 칩을 그렇게 다 덮질 못해서 최대 아이들 상태죠. 아이들 상태에서 온도가 지금 생각보다 해소가 안 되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정 상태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순정 상태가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게 최대 온도는 어때요? 최대 온도는 39.5도로 지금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군 방열판이 역시 명불허전으로 지금 온도를 봤을 때 이게 지금 1.35V만 해서 그렇지 clock이 더 높고 전압을 더 주고 하면은 이 드라군 방열판의 진가가 발휘가 돼요. 생각보다 온도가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요렇게 테스트를 했고, 근데 생각보다 온도가 안 떨어지네요. 예. 이건 좀 의외였고, 이것도 방열 패드랑 접촉된 면, 그러니까 방열판이 메모리 칩하고 접촉되는 면이 정확히 다 덮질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다 덮질 못해서 최대 온도 자체는 낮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이 식혀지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은. 근데 이제 이것도 sweet spot을 얹어 봤는데, 그러면 이제 최소 온도 31도, 이것도 생각보다 안 내려가죠. 0.5도 정도. 이건 신기했어요. 아이들 상태 온도가 생각보다 별 차이가 안 나는구나. 예, 차이가 안 납니다. 그 다음에 최대 온도는 오히려 더 하락해서 38.3도 정도 유지가 됐고요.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좀 열을 식힌 열 하락폭을 봤을 때는 33.8도까지 떨어져서 전반적으로 비슷하게 떨어진 거예요. 얘랑 이거 떨어진 거랑 이거 떨어진 거랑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최대 온도 대비해서 실내 방 온도가 올라가는 정도가 있어요. 이 TM5를 거의 한 이 정도 돌리면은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데, 그 상태에서 이 TM5가 끝나면은 이제 그 온도랑 지금 현재 메모리 온도랑 어느 정도 온도 차이가 있죠. 그 온도 차이가 이제 차이로 인해서 열교환이 일어나면서 이제 이 온도가 떨어지는 건데, 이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효과가 더 크므로 빨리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보시다시피 일단은 온도가 높을수록 열은 잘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 딱 보면. 근데 마지막으로 일단 마지막 거 보고 나서 조금 얘기를 더 해볼게요. 이제 요 방열판인데, 이거 보시면은 상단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보통 메모리 온도가 방열판을 끼면 위로 올라와요. 여기 열이 위로 올라오는데 여기 구멍을 뚫어놔서 공기 흐름이 원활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laughs> 광고 방송 아니에요. 저는 아직 요런 거에 광고 받을 짬이 아니어가지고, 알리에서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막 상품도 따오고 하던데, 보시다시피 이거는 방열판을 잘 덮어줘요. 메모리 칩을 잘 덮어주고, 패드도 성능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아이들 상태의 온도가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30.8도? 이것 때문에 사실 여기서도 지금 뭐라 그럴까요? 온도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상온이 조금 달라서 그렇지 지금 최저 온도로 따지면은 지금 얘가 제일 낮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얘가 잘못 나온 줄 알았어. 잘못 나온 줄 알고 다시 측정해보고 이때도 뭔가 이상하네 해서 여기 TM5를 다시 돌려서 열을 조금 올린 다음에 식혀도 보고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낮게 나옵니다. 예, 신기하게 낮게 나와요. 근데 이제 TM5를 돌려서 열을 주면은 쭉 올라가다 최대치 유지를 이 정도에서 최대치가 유지가 되는데 그 온도가 40.5도다. 40.5도고 이제 TM5 종료되고 나서 이게 한 틱 정도 올 때까지 제가 대기를 계속 하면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쭉 떨어지면서 33.8도까지 떨어지는. 보시다시피 이 정도 온도가 나왔고, 여기 이거랑 이거랑 열 차이 갭은 9.7도 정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sweet spot까지 얹어서 테스트를 했을 때 온도는 안 내려가요. 여기서 sweet spot을 했을 때 아이들 온도는 여전히 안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근데 이제 최대 온도가 39도로 떨어졌어요. 1.5도 정도 떨어졌고, 그리고 낙폭은 여기서도 지금 7도가 안 되죠. 6.2도? 6.2도. 네, 32.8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결론적으로 보면은 일단 장우보다는 좋아요. 이걸 보시면 돼요. 일단 그 최대 온도도 낮지만 장우보다 혹은 순정보다 최대 온도도 낮지만 드라곤이랑 지금 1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기염을 토했고, sweet spot 상태에서 0.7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물론 이게 아마도 높은 전압을 주고 다시 테스트를 하면은 이 온도 격차가 벌어질지언정 어쨌든 순정이나 장우 방열판이랑은 조금 차이가 많이 나는, 생각보다 괜찮은 준수한 결과를 가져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도 차이, 아이들 상태에서 최대까지 오르는 온도 차이는 9.7도 정도. 근데 드라곤은 얘가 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패드 잘 써가지고 열 전달 잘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드래곤 방열판이 역시나 이러나 저러나 최대 성능을 보여주는 방열판인 거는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아이들 온도 자체를 더 낮춰버리기 때문에 참 잘 열 해소를 잘 하게끔 만들어 놔서 최대 온도 자체가 만약에 얘가 온도가 31.5도로 시작했으면 얘가 조금 더 높았겠죠. 41.2도 뭐 이런 식으로 됐겠죠. 그치만 이거 온도를 잘 잡아줬기 때문에 9.7도 온도 차이겠지만 사실상 최대 온도는 1도밖에 차이 안 나는, 여기서 최대값은 1.7도 차이가 나지만 여기는 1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결과가 지금 나왔고요. 지금 결과에 따라서 좀 재밌는 게 첫 번째가 sweet spot이 순정 상태에서 별로 어떤 상태냐면 이게 계속 강조해야 될 것 같은데 오픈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인 in case 상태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방열판을 하는 경우면 방열판만 장착하면 온도가 오히려 더 높을 수도 있어요. 지금 오히려 온도가 더 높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 방열판이 성능이 잘 나온다는 거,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라군은 여전히 1위고요. 시작 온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8도밖에 안 올라가는, 7.3도나 8도밖에 안 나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딸내미가 일어나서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